나는 음식을 감정 해소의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해치는 음식과 부드럽게 거리를 둡니다. 나는 잠깐의 충동보다 오랜 만족을 선택합니다. 나는 필요한 만큼만 먹습니다. 나는 먹는 동안에도 나를 돌보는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나는 내 몸이 진짜로 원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식사 사이의 평온함을 즐깁니다. 나는 입이 아닌 마음의 허기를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아끼기에 나에게 좋은 음식만 먹습니다. 나는 천천히 의식적으로 먹습니다. 나는 배가 부르면 멈춥니다. 나는 먹는 것으로 나를 벌하지 않습니다. 나는 음식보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합니다. 나는 일상에서 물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기에 내 몸에 필요한 만큼만 먹습니다. 나는 내 몸에 상처 주지 않고 사랑으로 돌봅니다. 나는 음식보다 나 자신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나는 내 마음을 다독이며 부드럽게 식욕을 이끌어갑니다. 나는 먹을 때마다 음식의 맛을 천천히 깊게 느낍니다. 나는 내 안의 공허함을 음식이 아닌 사랑으로 채웁니다. 나는 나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며 오늘도 자애롭게 멈춥니다. 나는 감정을 음식이 아닌 나의 품으로 안아줍니다. 나는 내가 사랑받을 가치가 있음을 알고 나를 위한 결정을 합니다. 나는 음식을 급히 넘기지 않고 진심으로 음미합니다.
나는 지나친 배부름이 내 몸을 힘들게 한다는 걸 압니다. 나는 음식 앞에서도 나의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는 무리한 굶주림으로 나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나는 음식을 아까워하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음식이 보상이 아니라 선택임을 압니다. 나는 나를 지키기 위해 절제할 수 있습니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나를 돌봅니다. 나는 움직일수록 내 몸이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오늘의 작은 움직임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나는 결과보다 꾸준함을 소중히 여깁니다. 나는 내 몸의 리듬을 존중하며 운동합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나에게 맞는 속도로 나아갑니다. 나는 오늘도 나를 위해 한 걸음 더 움직입니다. 나는 운동으로 나를 벌하지 않고 사랑으로 이끕니다. 나는 피곤한 날에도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나는 나의 몸이 강해지고 있다는 걸 믿습니다. 나는 내 몸을 움직일 수 있음에 감사하며 운동합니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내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깨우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힘든 날일수록 운동으로 내 마음을 정돈합니다. 나는 운동으로 내 몸에 숨을 불어넣습니다. 나는 완벽하게가 아니라 진심으로 움직입니다. 나는 오늘도 나와의 약속을 지키며 몸을 일으킵니다. 나는 나의 템포에 맞춰 유연하게 운동합니다. 나는 운동을 통해 나의 존재감을 다시 느낍니다. 나는 작은 땀방울 속에서 나의 가능성을 봅니다.